우뚝 솟은 승모근과 인사하기 민망할 정도의 팔뚝살, 나시만 입으면 삐져나오는 겨드랑이 살을 제거하려면 기능을 잃어버린 승모근과 굽은 등, 어깨를 해결해야 합니다. 만약 마사지와 스트레칭만 하게 되면 제 위치에 있을 근육들이 힘을 잃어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특히 코트를 입거나 가방 드는 날엔 금세 피곤함을 느끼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제니처럼 예쁜 상체 라인을 만들고 싶다면 밴드 하나만 준비해주세요. 집에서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운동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밴드 잡는 방법, 이건 꼬집 잡기, 이건 움켜잡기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가슴 근육이 짧아져 말리게 되면 오히려 승모근이 상승해 보인다. 짧아진 근육을 늘려주기 위해서 다양한 스트레칭을 하게 되는데 정적과 동적 스트레칭을 많이 하지만 그보다 더 효과 좋은 PNF 스트레칭이 있다. 피엔에프는 파트너와 함께 서로 다른 힘을 주어 늘려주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파트너가 없다면 밴드 하나만 있으면 할 수 있다. 밴드를 고정시켜줄 수 있는 곳에 설치한 후 밴드를 잡고 앞으로 나와 가슴을 늘려주면 된다. 가슴이 충분히 늘어난 상태에서 십 초 이상 유지한다. 어깨가 앞으로 말리면 안 되기 때문에 가슴을 잘 펴준다. 스트레칭이 끝나면 양쪽을 잡고 가운데를 발로 밟는다. 어깨 관절을 사용하기 위해 원을 최대한 크게 그려준다. 밴드는 너덜너덜하지 않게 팽팽하게 잡아주는 것이 중요하고 어깨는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다. 그래서 회전근개라고 한다. 어깨를 잘 못 돌리는 사람이 굉장히 많다. 어깨가 큰 원이 되도록 앞으로 십 회, 뒤로 십 회 돌려줍니다. 이 운동은 승모근이 굉장히 커지는 운동이라고 착각한다. 우리가 하는 중량은 절대 커지지 않기 때문에 걱정 안 해도 된다. 승모근은 몸의 가장 위쪽에 위치해 있는 근육이기 때문에 힘이 없으면 밑으로 늘어나면서 오히려 어깨를 처지게 만든다. 생각보다 승모근 기능을 못 살리는 사람들이 많을 것이다. 어깨가 귀에 닿을 정도로 위로 올려주고 내릴 때 근육을 최대한 늘려주면 된다. 등이 굽었다면 등 근육이 약해서다. 특히 상부, 중부, 하부 중에 하부가 약하면 등이 굽기 시작한다. 이쪽 근육을 키워주면 등이 자연스럽게 펴지게 된다. 무릎을 살짝 굽히고 엉덩이를 뒤로 빼주면서 배꼽 인사를 해준다. 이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팔을 Y자로 올려주면 됩니다. 이 자세를 잘 모르겠다면 누워서 하면 된다. 밴드를 걸어주고 누운 상태에서 이마는 바닥을 봐준다. 팔을 살짝 들어준 상태에서 밴드를 당겨준다. 등이 모이는 느낌으로 당겨주어야 등에 자극이 올 것이다. 가슴이 자연스럽게 올라올 정도로 등을 쪼아야 합니다. 승모근이 많이 처져 있다면 이 운동을 해보자. 날개뼈를 살짝 위로 올려 직각 어깨를 만든 다음 유지한다. 이 상태에서 내 몸과 팔이 최대한 멀어지게 들어 올려주면 된다. 어깨가 타들어가는 느낌이 들면 성공입니다.
팔 근육은
어깨 관절과 팔꿈치 관절 가운데 있기 때문에 관절은 하나만 쓰면 된다. 어깨 관절만 잘 고정해도 여러분의 팔뚝살은 더욱 빠르게 사라질 것입니다. 우선 밴드 중앙을 밟고 안녕하세요 자세를 한다. 팔꿈치는 옆구리에 고정시킨 후 위아래로 접었다 펴주면 된다. 이십 개를 해도 뭔가 부족하다고 느끼면 팔을 펴준 상태에서 위아래로 흔들어준다. 팔이 타는 느낌이 들 때 다섯 번 더 흔들어주면 되는데 만약 힘이 남으면 더 짧게 잡아주면 된다. 헬스장에서 지켜만 보던 이 기구는 집에서 너무 쉽게 이용할 수 있다.
저 같은 경우 턱걸이대에 걸어주면 되는데 이 기구가 없다면 밴드를 문 위에 걸어준다. 만약 당겼을 때 빠진다면 이 방법이 있다. 집에서 아무 수건을 가지고 밴드 가운데를 묶어서 걸어주면 된다. 설치가 끝나면 양손으로 밴드를 잡고 팔꿈치를 몸 옆에 고정한 후 밑으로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내려주면 팔 뒤쪽에 힘이 들어갈 것이다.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하다고 느낄 것이다. 이때는 밴드를 잡고 머리를 묶듯이 팔을 뒤로 넘겨준다. 팔꿈치를 고정한 후 위아래로 움직여주면 강한 자극이 느껴질 것이다. 만약 잡고 있는 힘이 부족하다면 서로 깍지를 껴주면 쉽게 할 수 있다. 서서 하는 게 힘들다면 편하게 누워서 해보자. 밴드 장력이 충분히 생기도록 잡는다. 팔을 머리 위로 올려 팔꿈치를 고정하고 접었다 펴주면 된다. 이때 뱃살까지 없애고 싶다면 다리를 올려주면 복부에도 힘이 들어간다. 팔뚝살 운동에 효과를 더할 수 있는 운동은 어깨 운동을 해야 한다. 시각적으로 어깨 근육이 없을수록 팔이 커져 보일 수밖에 없다. 왜냐면 지방이 어깨보다 팔에 더 잘 쌓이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깨 운동을 해봅시다. 밴드 중앙을 먼저 밟고 팔을 직각으로 들어준 다음 위아래로 움직이면 된다. 이때 팔꿈치만 벌어졌다 모아준다 라는 느낌으로 해야 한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팔만 허벅지 앞에 내려주고 위아래로 움직여주면 앞쪽에 보이는 전면 어깨 근육이 발달한다. 앞쪽만 하게 되면 어깨가 오히려 말리게 된다. 어깨를 펴주기 위해서 뒤쪽 근육 발달이 필요하다. 등이 움직이면 등 운동, 등은 고정시키고 어깨만 움직이면 어깨 운동이 된다. 밴드를 잡고 양쪽으로 벌리면 되는데 이때 등이 자꾸 움직인다면 벽에 붙어서 해주면 쉽게 할 수 있다. 마무리는 어깨와 등을 모두 자극시키는 효과 좋은 운동이 있다. 먼저 문에 걸고 양쪽을 잡아준 다음 몸을 곧게 편 상태에서 팔꿈치가 몸과 멀어지도록 벌려주면 된다. 겨드랑이 살이 고민이라면 이 운동을 통해 나시를 예쁘게 입을 수 있다. 예쁜 겨드랑이 라인을 위해서 필수로 해줘야 하는 동작이 가슴 스트레칭이다. 가슴이 말리면 살이 접혀 보이기 때문에 가슴에 자극이 가는 스트레칭을 해볼 것이다. 꼬집 잡기로 밴드를 잡고 앞으로 걸어 나와준다. 이때 팔을 가슴 중앙에 위치한 다음 팔꿈치와 손목이 수직이 되게끔 한다. 가슴이 늘어나는 느낌을 느껴야 하는데 이때 주의할 점은 어깨가 앞으로 말리지 않도록 해야 한다. 자극이 느껴진다면 한 발짝 앞으로 걸어가면 효과를 더 느낄 수 있다. 여기서 겨드랑이 살에 탄력을 줄 수 있는 운동을 할 수 있다. 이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가슴에 힘을 주며 어깨를 고정시킨 후 팔을 오십 퍼센트만 밀어주면 된다. 가슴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다면 어깨가 앞으로 말렸는지 체크해야 한다. 만약 허리가 힘이 들어간다면 이 방법으로 하면 된다. 등 쪽에 밴드를 위치하고 꼬집 잡기로 밴드를 잡아준다. 가슴을 곧게 펴고 프레스하면 끝. 이 동작은 어깨 고정이 잘 안되고 내가 뭐 하는 건가 싶을 수 있다. 그러면 누워서 허리를 들고 어깨를 고정한 상태에서 팔을 위로 밀어주면 된다. 만약 이 운동이 너무 쉽게 느껴진다면 탁자를 잡고 푸시업을 해주면 된다. 푸시업이 너무 쉽다면 바닥에서 푸시업을 해주면 된다. 무릎은 내 상황에 맞게 들어도 되고 내려놓고 해도 된다. 이번엔 가슴 라인을 완벽하게 정리해 볼 것이다. 문에 걸고 한 손만 밴드를 잡는다. 팔을 옆으로 들어준 상태에서 한 손은 내 가슴을 잡는다. 힘이 들어가는지 체크를 하면서 팔을 몸쪽으로 당겨주면 된다. 마지막으로 가슴에는 빼놓을 수 없는 플라이 동작을 해야 한다. 이 동작은 가슴 스트레칭뿐만 아니라 예쁜 가슴 모양을 만들어주는 좋은 운동이다. 팔을 벌려 가슴의 스트레칭을 느껴주고 가슴을 들어준 상태에서 팔을 몸 안쪽으로 모아준다.